여러분 안녕하세요. 한나입니다. 굉장히 오랜만에 영상으로 다시 찾아뵀어요. 아, 저한테는 요 몇 달간 정말 많은 일들이 있었습니다. 아시는 분들도 있으시겠지만 제가 이천십팔 년도 한복모델 선발대회에 출전을 했었고 또 이렇게 새 집으로도 이사를 왔고요. 그리고 이번 주는 제가 좋은 사람을 만나서 결혼식도 앞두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 몇 달간 저는 정말 정신없이 보냈는데요. 그래서 오늘 이렇게 오랜만에 영상으로 찾아뵌 만큼 어, 좋은, 좋은 내용으로, 좋은 팁스로 여러분께 전달을 해드리려고 하니까요. 끝까지 지켜봐 주시고요. 아, 그리고 많은 분들께서 이제 한복모델 선발대회 관련한 영상은 언제쯤 업로드가 되는지 물어봐 주셨는데 제가 정말 객관적으로 좀 정확하게 사실을 전달을 해드리고 싶어서 아주 세심하게 정리를 열심히 하고 있어요. 그래서 조금 시간이 걸리더라도 조금 더 기다려 주시고요. 제가 내년 까지는 걸리지 않겠죠. <laughs> 내년 전에는 반드시 다 이제 뭐 서류 전형, 본선, 결선 이렇게 나눠서 정리를 해서 업로드를 할 예정이니까 조금만 더 기다려 주세요. 네, 오늘 제가 여러분께 전달해 드릴 내용은 바로 어, 내가 예비 신부인데 어, 이제 슬슬 혼수 또는 예물 등등을 생각을 해야 되는데 나는 아무것도 모른다. 그래서 박람회를 먼저 가야 하나, 아니면 백화점을 먼저 가야 하나, 종로를 먼저 가야 하나, 이렇게 정보가 많지 않은 예비 신부들을 위한 가장 기본적인 체크리스트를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알려드리는 체크리스트를 꼭 개인적으로 확인을 다 해보시고 어, 박람회를 가시던지 아니면 어, 자신한테 맞는 장소가 어디겠다 판단이 드신다면 그쪽으로 가셔서 조금 더 헛된 발품은 팔지 않으시길 바랄게요. 첫 번째 체크리스트 항목은요, 바로 가격입니다. 우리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을 해야 되고 또 내가 어떤, 어, 예산을 가-, 얼마 정도의 예산을 갖고 있는지에 따라서 가야 될 장소들이 다 달라요. 음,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가격대가 가장 높은 곳은 백화점일 거고요. 그 다음은 청담동이나 고급샵. 사실 백화점이나 이 고급샵들은, 어, 비싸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내가 좀 실용적으로 저렴하게 가고 싶다 하면은 종로나 개인 사업자를 통해서 예물을 하시는 게 가장 현명하고요. 그리고 내가 가지고 있는 예산이 만약에 몇십에서 음, 백만 원을 넘어가고 또 이제 이백만 원을 넘어가지 않는 선이라면 몇십에서 이백만 원 사이다 이러면 종로나 개인 사업자들을 찾아가시는 게 가장 좋고요. 그리고 몇백에서 몇천까지도 괜찮고 나는 좋은 서비스와 또, 음, 약간의 브랜드가 워-, 필요하다 그러면 백화점이나 고급 샵들로 가시면 됩니다. 이렇게 자신이 얼마의 예산을 갖고 있는지에 따라서 가야 될 장소들이 조금 다르죠. 그래서 이왕이면은 이제 헛된 발품을 팔지 않으시려면 자신이 갖고 있는 예산을 체크를 해보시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그리고 예물 가격은 스톤비, 다이아나 보석의 비용과 그리고 골드, 금액 가격, 순금의 가격, 그리고 음, 세공비, 또 에이에스비 등등등등 이렇게 많은 부수적인 요인들이 다 합쳐져서 나오는 가격들이에요. 업체마다 정말 다릅니다. 어, 전 세계적으로 다이아몬드 가격과 순금의 가격들은 어느 정도 평준화가 되어 있지만 그 가격도 매일매일 오르락 내리락 하는 것도 다들 알고 계셔야 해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어제는 이 가격이었는데 내일은 이 가격이다, 이렇게 다를 수가 있어요. 그리고 또 누구는 저기 가서 어느 정도의 견적을 받아왔는데 내가 갔는데 또 다른 견적이더라, 이런 부분이 또 발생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즘에는 음, 결혼 정보에 관련된 그런 카페들이 많잖아요. 그래서 신부님들이 다들 거기 가서 이렇게 뭐 내가 여기에서 뭐, 어, 다이아몬드 이런 스펙 을 보고 있는데 어, 이 매장에서는 얼마였는지 알려주세요, 이런 식의 이제 질문들이 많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정보 교류가 많이 잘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여기서 참고하실 부분은 그분이 그렇게 받으셨다고 해서 어, 다른 분께서 또 다른 날에 간다고 해서 또 그 가격이 아닐 수도 있다는 거, 그리고 업체마다 너무 다르다는 거, 같은 내용이고 같은 골드 가격이고 같은 스톤이고 해도 서비스 비용과 세공비, 인력비 등등이 다 상이하기 때문에 모든 업체들은 가격이 다 다르다는 거를 알아두셔야 합니다. 네, 두 번째 체크리스트 항목은 바로 디자인과 컬러입니다. 어, 수많은 디자인과 컬러들이 있죠. 어, 근데 나는 어떤 컬러를 원하는지도 모르겠고 어떤 디자인이 나에게 어울리는지도 모르겠다, 이렇게 말씀하신 분들이 많아요. 사전에 요즘에는 인터넷에 정보가 굉장히 많습니다. 여러 가지 디자인을 좀 확인을 해보시고요. 그리고 예물이라고 해서 꼭 화이트 골드만 하시고 플래티넘만 하실 필요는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 제가 이전에도 남겨놓은 영상에 퍼스널 컬러를 통해서 자신에게 어울리는 주얼리 컬러를 찾는 영상을 남겨놨었는데요. 그런 것도 한번 확인을 해보시고, 또 디자인적인 부분에서도 어, 이 부분이, 그러니까 유행을 타는 디자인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유행을 타는 디자인들을 선택을 했을 때는 음, 좀 그 단순한 몇 년 동안은 좀 끼기가 좋아요. 하지만 분명히 추후에는 나중에는 resetting을 하게 되거든요. 그런 부분도 감안을 해주시고요. 그리고 심플하면은 오래 끼긴 좋지만 조금은 어, 단조로운 면모도 있다. 그런 것도 참고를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제가 정말 중요하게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모든 디자인과 예물에는 그것에 포함된 의미가 있어요. 모든 디자이너들이 그냥 반지 만들고 그냥 뭐 액세서리 만들지 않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자신들에게 맞는, 우리 커플에게 어울리는, 그리고 오래 낄 수 있고 정말 최대한의 의미가 부여될 수 있는 좋은 디자인과 좋은 컬러는, 퍼스널 컬러에 맞는 좋은 나의 컬러는 또 무엇인지, 이런 정보들을 조금씩 찾아보고 가시기를 권장해 드립니다. 세 번째 체크리스트, 바로 제작 기간입니다. 음, 다 디자인도 고르고 컬러도 다 고르고 뭐 돈도 다 마음에 들어요. 가격도 다 마음에 들었는데 나는 한 달 후에 웨딩 촬영이 있고 그 다음에 금방 또 결혼을 해야 되는데 그때까지 안 나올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게 이 예물 반지라는 거는 공장에서 찍어내듯이 만드는 게 아니라 장인분들께서 한 땀 한 땀 정말 손으로 수공예 작업을 해주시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자신의 결혼 날짜와 웨딩 촬영 날짜에 맞춰서 제작 기간에 맞춰서 자신이 수령을 할 수 있는지를 꼭 반드시 체크를 해보시기 바랍니다. 네 번째, 브랜드 퀄리티. 어, 브랜드 네이밍, 브랜드 퀄리티, 명품 다 좋잖아요. 그런데 내가 가지고 있는 금액은 예산은 한정적인데 너무 브랜드 퀄리티를 높게 잡다 보면 어, 금의 함유량이라든가 다이아몬드 또는 보석들의 스펙이 조금씩 내려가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조율을 해가면서 맞춰야 되는 상황이 발생을 해요. 그리고 다섯 번째 체크리스트에 말씀을 드리겠지만 이 브랜드 퀄리티에 너무 욕심을 내는 것도 저는 권장해 드리지 않고 있어요. 왜냐하면 종로나 개인 사업자들 브랜드 퀄리티가 없으신 분들도 세공 실력이 부족한 건 절대 절대 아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나, 내가 가지고 있는 예산에 대비해서 어, 너무 브랜드만 욕심을 낼 게 아니라 여기저기 발품을 많이 팔아보면서 이 제품의 퀄리티가 어느 정도인지 눈으로 직접 확인을 하시고 예물을 선택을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다섯 번째, 추후 매입이 가능한지를 알아보셔야 합니다. 이건 무슨 얘기냐면 내가 샀던 매장에서 그 제품을 다시 되팔 수 있는지를 알아보셔야 하는 거예요. 어, 사실 사람 일은 어떻게 될지 모르기 때문에 저는 이걸 알아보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어, 나중에 급전이 필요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음, 내가 샀던 이 반지들을 그 매장에서 나중에 받아주는지, 좋은 가격에 쳐줄 수 있는지, 그런 부분을 서비스 차원에서 가능한지 미리 꼭 알아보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이 다섯 번째 매입 사항은 어, 아까 네 번째 말씀드렸던 브랜드 퀄리티랑 좀 연관이 있어요. 어, 팁을 하나 말씀을 드리면 음, 내가 이만큼 브랜드 퀄리티를 높여서 반지를 구매했습니다. 그런데 매입할 때는 반지 가격이 툭 떨어져요. 그 이유는 음, 이 브랜드 퀄리티에 들어간 예를 들면 세공비라든가 인력비, 서비스비 등등등등 많은 것들이 있는데, 결국 내가 이 제품을 팔 때는 감정서에 적혀있는 어, 다이아몬드 또는 보석의 스펙과 그리고 금의 함유량에 따라서만, 그 부분에 따라서만 가격을 받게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예물을 선택할 때는 이런 다섯 가지 체크리스트를 다 확인을 해보시고 나중에 추후 되팔거나 또 리세팅을 했을 때 등등등등 상황도 한 번씩 생각을 해보시면서 가장 좋은, 가장 현명한 선택을 어, 하도록 노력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제가 질문을 받은 게 있어가지고 오늘 말씀을 드리려고 했었는데 어, 지금 촬영 시간이 좀 길어져가지고 제가 다음번 어, 영상으로 넘길게요. 무슨 내용이냐 하면은 음, 박람회 가실 때 가계약비 또는 가입비 등등등등 때문에 고민을 하시는 신부님들이 정말 많더라고요. 후회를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그 부분에 대해서 제가 다음번 영상에 한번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마치고요. 어, 또 좋은 내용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한나팁스 처음 보신 분들은 라이크와 구독 꼭꼭 눌러주세요. 또 만나요.